그룹 방탄소년단의 멤버 뷔가 일본 도쿄에서 일부 극성팬에게 머리채를 잡히는 봉변을 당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어제 뷔는 브랜드 행사를 위해 일본의 해당 매장을 방문했는데요. 소식을 들은 팬들은 거리를 꽉 채웠고 뷔가 차량에 탑승하기 직전 한 여성이 손을 뻗어 뷔의 머리카락을 만지는 듯한 모습이 포착됐습니다. 당시 몰려드는 팬들이 워낙 많아 스태프들도 미처 제지하지 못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. 누리꾼들은 최근 디제이 소다 황 씨가 일본 공연에서 일부 관객으로부터 원치 않는 신체 접촉과 추행 사건이 큰 이슈가 됐던 만큼 이번 소동에 더 비판적인 의견을 쏟아냈다고 하네요. 자이언트 판다 푸바오의 귀환 시점에 대한 협의가 시작됐다는 소식입니다. 어제 에버랜드 측은 언론 브리핑에서 판다 관련 중국과의 협약의 귀환 시점은 만 사 세 이전으로 돼 있다며 푸바오가 세 번째 생일을 맞은 지난달부터 중국 측과 귀환 협의를 시작했지만 아직 구체적인 답변을 받지 못했다고 밝혔습니다. 푸바오의 예상 귀환 시점은 내년 삼월 전후인 이월에서 사월 사이가 될 것 같다 덧붙였는데요. 이날 자리에는 판다 할아버지로도 유명한 강철원 사육사도 함께 자신의 마음속에는 푸바오가 늘 있을 거라며 중국으로 보내더라도 잊지 않고 영원히 기억할 것이라 전했습니다. 팝스타 브리트니 스피어스가 자서전을 출간해 막대한 수입을 올렸습니다. 현지 시간 지난 이십삼 일 미국의 한 외신은 브리트니 스피어스가 전 남편인 샘 아스가리와 이혼 절차를 밟고 있는 가운데 자서전 내 안의 여자 출간으로 약 천오백만 달러, 한화로 약 이백억 원의 수익을 올렸다고 보도했습니다. 브리트니는 세 번째 남편이었던 샘 아스가리에 대한 여러 주제를 책 속에 녹여냈는데요. 하지만 샘이 이 년마다 백만 달러, 약 십삼억 원을 받고 해당 금액은 십오 년 후 천만 달러 상한선을 가진다는 혼전계약서에 서명한 것으로 알려지면서 외신은 전 남편인 샘이 책의 출간과 관련해 얻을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을 것이라고 전망했다네요.